공인중개사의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쉬운 방법 세 가지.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해결사 친절한 공인중개사 김정신입니다. 공인중개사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합니다. 이는 고객들로부터 신뢰성과 전문성을 인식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쉬운 방법을 소개합니다. 일. 소셜미디어 활용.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링크드인 등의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자신의 전문성과 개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고 자신의 브랜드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각자 본인 취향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블로그 운영. 블로그를 통해 자신의 전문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매물 정보, 부동산 관련 이슈 등을 다루어 자신의 전문성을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기 부동산 매물이나 매매 및 전월세 거래 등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삼. 허위 매물은 피하고 진성 매물에 집중하기. 진성 매물에 집중하여 고객들에게 허위 매물을 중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공인중개사와 더욱 친밀하고 신뢰를 갖고 더불어 최상의 부동산 거래를 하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쉬운 방법들을 통해 자신의 퍼스널 브랜딩을 높여야 합니다. 인지도를 높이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더욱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인중개사의 퍼스널 브랜딩을 위한 쉬운 방법 세 가지를 다음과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대신 공인중개사 김정신입니다.